2026년형 현대 H100은 한국 상용차 시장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제시하는 모델로 평가된다. 과거부터 H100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그리고 물류 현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든든한 동반자로 자리 잡아왔다. 하지만 이번 세대의 H100은 단순히 화물을 싣고 이동하는 차를 넘어 미래형 경상용차의 기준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고 있다. 우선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디자인이다. H100은 오랫동안 실용성과 내구성을 중시한 보수적인 외관을 유지해왔지만 2026년형 모델은 현대자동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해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된 인상을 준다. 전면부는 넓고 단단한 그릴과 수평형 LED 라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차량의 크기 이상으로 강인한 존재감을 뽐낸다. 단순히 화물차라는 인식을 넘어 자신감과 신뢰감을 주는 차로 탈바꿈한 것이다. 실내 공간은 사용자 중심으로 완전히 재설계되었다. 기존의 상용차가 단순히 운전석과 조수석, 그리고 최소한의 편의 장치에 머물렀던 것과 달리 새로운 H100은 승용차 못지않은 편안함과 첨단 기능을 제공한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내비게이션, 차량 관리, 스마트폰 연동까지 가능하며 무선 업데이트 기능으로 최신 소프트웨어를 항상 유지할 수 있다. 장시간 운전하는 사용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안정성과 편안함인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와 다양한 수납 공간은 운전자의 피로도를 최소화한다. 파워트레인 역시 큰 진화를 이루었다. 2026 현대 H100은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모두 고려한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한다. 디젤 엔진 모델은 연비와 내구성을 한층 강화해 여전히 실용성을 중시하는 사용자에게 적합하다. 동시에 전동화 모델이 추가되어 도심 물류와 환경 규제를 동시에 충족시킨다. 전기 H100은 정숙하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제공하며 적재 시에도 안정적인 힘을 발휘한다. 또한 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짧은 시간 안에 충분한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어 물류 현장에서의 효율성을 극대화한다. 적재 공간과 실용성은 H100의 가장 중요한 가치이며 이번 모델은 그 부분에서도 한층 업그레이드되었다. 넓은 적재함은 다양한 업종의 요구를 충족시키며 강화된 적재 하중은 더 많은 화물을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게 한다. 또 새로운 서스펜션 구조와 차체 강성 강화로 인해 무거운 짐을 싣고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이는 단순히 물건을 나르는 수단을 넘어서 운송업 종사자의 삶의 질과 직결되는 부분이다. 안전성도 대폭 강화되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상용차임에도 승용차 수준의 안전을 제공한다. 이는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도로 위에서의 사고 위험을 획기적으로 낮춘다. 특히 장거리 운전과 도심 배달이 많은 한국 시장에서 이러한 안전 기술은 필수적이다. H100은 단순히 화물을 운반하는 차가 아니라 시대적 요구에 따라 진화한 이동 솔루션이다. 전동화와 디지털화, 그리고 인간 중심 설계가 결합된 결과물로 한국뿐 아니라 글로벌 상용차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2026 현대 H100은 소상공인에게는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가 되고 기업 물류에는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제공하며 나아가 상용차의 새로운 미래를 여는 주인공으로 자리매김한다.